자, 갑니다. 오늘 수업 특수 상대성 이론이고, 먼저 A 파트. 먼저 1번 나오는 제 상대 속도인데, 이것이 뭐냐면 말 그대로 상대방의 속도를 말하는 거. 자, 속력이 아니고 뭐야? 속도? 속도. 속도니까 빠르기랑 그리고 방향성 다 있는 거. 그죠? 이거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자신과 관측자가 어떤 상대를 바라볼 때 그때 그 상대 속도 구하는 것은 상대방 속도 빼기 자신의 속도 해주면 돼. 됐나? 그죠? 중요한 거. 그거 거꾸로 빼면 안 돼. 그래서 상대 속도, 상대 속도 얘는 상대방 속도, 상대방 속도 빼기 자신, 관측자, 관자 속도 해주면 돼. 관속 되나? 자, 중요한 것이 뭐라고? 속도. 빠르기가 아니고 방향성 같이 있는 거. 되나? 빠르기만 있는 것은 아니고. 그래서 보자 보면은 싫어. 잘 보셔, 잘 보셔. 어떤 링에 가고 있는데, 가고 있는 빠르기가 3 이러봤을 거야. 됐나? 오케이. A이고 B 경우 B는 이렇게 일로 가는 얘는 어이구 5 밀어봤을 거다. 됐나? 오케이. 그러면 그 문제 보면 A가 바라본 B의 상대 속도는 얼마냐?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쓸 때 보면 안 보이지?
아, 보여, 보여.
일단 상대속도 그러니까 A가 바라본 B의 상대속도, 여기서 우리가 그 쓰는 표시가 VAB 쓴다. 됐나? 됐나? 그래서 그러면 첫 번째 것이 그러니까 관측자고 B가 이제 그 첫 번째 것이 바라본 그 상대방이 되는 거. 그래서 얘 의미는 A가 바라본 B의 상대속도 그 말 뜻이야. 얘는 구한 중에는 VB 빼기 VA 해주면 돼. 됐나? 오케이? 일단은 두 사람이 똑같은 방향이야. 됐나? 똑같은 방향이니까 그냥 그 방향성 다 무시하고 그냥 그 숫자만 제거하면 돼. 숫자만. 상대속도 얼마? 5. 이러면 색깔이에요. 됐나? 아! 다음에 A는 얼마? 3. 이러면 색깔. 어떻게 하면 돼? 빼면 돼. 뭐 나오게? 그래서 2. 이러면 색깔 다 되죠? 이것이 뭐냐면 그 기본적인 건데 똑같은 방향으로 갈 때 그때는 그냥 해, 그냥. 그냥 하면 돼요. 보십니까? 질문. 됐나? 응? 해주면 되고. 다음 또 이어서 그러면 거꾸로. B가 바라본 A 상대속도 되나? VBA 되나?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자, VA 빼기 VB 해주면 돼. 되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지금? A 속도 3 미터 per second. A는 얼마? 아, B는 얼마? 5 미터 per second 어떻게 한다고? 빼라고, 빼라고. 뭐 나오고 이거는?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2 미터 per second다. 됐나? 이게 뭐냐면 첫 번째 경우는 얘는 A가 B를 보면은 A 앞으로 B가 더 나아가는 모습이고, 그래서 양수고 양수고 양수고. 아, 거꾸로 B가 A를 쳐다보게 되면, 에? 이때는 이제 속도가 마이너스 나와요. 이거 뭐야? 뒤로 가는 거야, 뒤로. B가 쭉 가고 있는데 보니까 얘가 A 뒤로 가네? 그것도 말하는 거야. 끝난 것이 아니야. 또 있어. C가 있네. C가 있네. 어이구, 자리 없네. C가 있는데 C는 봐봐. C인데 얘는 1로 1로 1로, 얘는 2 1로 per second로 간다. 됐나? 아, 봐. 중요한 거. 자, C는 이쪽으로 됐나? 이거 2 싫어. 2 싫어. 삐졌어. 4. 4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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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봐. 자, C는 이쪽으로 4 미터 per second로 가는 모습이야. 그럴 때 보자고요. 그럴 때 V 누가 볼까? A가 C를 본 거죠. AC. 됐나? 야, 어떻게 돼 이거? VC 빼기 VA 해주면 돼. VC 얼만데? 얼만데? 4. 봐, 잘 봐, 잘 봐, 잘 봐. A 얼만데? 3. 아헤, 3. 나? 뺀다고. 저 뭐 나와? 뭐 나와, 뭐 나와 이거?
8? 아니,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4, 4하고 3, 3, 3.
아니, 마이너스 3, 3.
4하고 3이야.
4분의 3이요.
4, 3.
네.
4 미터 per sec 빼기 3 미터 per sec.
아, 1.
아니지. 1인데 그러면 틀린 거야. 왜 틀렸을까? 봐봐. 이 두 가지 경우는 똑같은 방향이야. 그래서 부호 없이 그냥 쓰면 되는데 C는 예를 들어 뭐야? 반대 방향. 반대 방향이니까 우리가 문제 풀 때 어디를 플러스를 할 건지 우리가 잘 잡고 해야 돼. 에? 그것을 잡아야 돼. 일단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일단 C 쪽 이쪽 가는 것은 플러스라면 됐나? 플러스라면은 그 기본이 마이너스야. 됐나? 뭐 나오게? 얘는 마이너스, 아니 얘는 얼마? 7. 이러면서 나온다. 됐나? 이게 뭐냐면 어떻게 먹지? 뭐죠? 그래서 A가 C를 쳐다보면, 아니, A가 C를 쳐다보면 이제 C는 7m/s로 가고 있는데 그 방향 어디? 이쪽으로 가고 있다. 잘 봐, 중요한 거. 이거 시험 틀리면 안 돼. 자, 상대 속도, 나 상대 속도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방향성도 있는 거. 아, 그거 중요하다. 그죠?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래서 서로 간에 그 같은 방향일 때는 쉬운데 반대 방향일 때는 잘 봐라. 중요한 거. 그래서 좀 이게 뭐 상대속도 이렇게 구하는 거 보면 되고, 한 가지만 더 할까? 아니야. 이거까지만 하고 이제 아, 애매한데 이거. 마이클슨 몰리 실험도 해야 되는데 이것이 그 상수 이론이랑 이어진 거니까 그냥 그래서 끝났고요. 한 보고 있고 좀 쉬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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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쉬었다. 에이, 쉬었다 한다.